조선의 밤은 생각보다 많이 어둡습니다. 이렇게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어둠 속에선 기껏 열심히 만들어 놓은 길이나 도로라도 근처에 닿기 전까진 한눈에 찾아내기 어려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도로가 밤에도 잘 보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잠깐 고민을 해봤는데 마침 횃불이 바닥에 설치를 할 수 있게도 되어 있더라고요. 안 그래도 이제 뭐 해야 되나 하면서 심심해했는데 이때부턴 횃불 만들 생각에 정신이 팔려서 바닥에 있는 돌이랑 나뭇가지를 보이는 대로 쓸어 모으기 시작했죠. 근데 횃불 재료에 돌은 왜 들어가는 거지? 그렇게 처음엔 집 주변이나 도로 정도만 밝혀줄 생각이었는데 가만 보니까 이걸로 얼마 전에 만든 첫 번째 한강 다리까지 환하게 만들어주면 한밤중에도 집 찾아오는 게 훨씬 쉬워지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2시간 동안 땅에 떨어진 나무랑 돌멩이 주워다가 횃불만 한 150개 정도 만들고 나니까 기점부터 종점까지 완벽하게 다리를 밝혀줄 수 있었습니다. 완성되고 나서 다리 위를 한번 쭉 지나와 봤는데 이 나뭇잎에 비치는 불빛들이 특히나 눈에 띄는 게 무슨 엘프들 사는 마을에 들어가는 것 같이 굉장히 운치 있는 장식처럼 보여서 굉장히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렇게 한강에 사는 어인들도 구경하러 오는 조선의 랜드마크, 야경이 아름다운 한강 목교가 완성이 돼야 되는데 왜 안 보이지? 이것도 뭔가 버그가 있거나 혹시 횃불이 너무 많아서 통째로 증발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했었는데 막상 가까이 가서 확인해 보니까 횃불들은 그대로 멀쩡하게 잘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횃불 자체가 광원으로서 역할을 하기보단 그 빛이 주변을 밝혀주는 게 훨씬 눈에도 잘 띄고 또 조명으로 쓰기에도 좋을 것 같아서 바로 다리 위에 촛불을 반사시킬 반사판용 칸막이들 만들어주고 그 위에 촛불을 여러 개 올려놓는 리모델링 작업을 좀 해주고 나니까 그래도 처음보다는 훨씬 더 밝고 멀리서도 잘 보이는 게 앞으로 남은 다리도 이런 식으로 마무리 작업만 좀 해주면 훨씬 나아질 것 같네요. 그 사이에 버그 픽스도 한 차례 있었는데요. 그동안 마음 편하게 광질할 수 있게 해줬던 곡괭이 무제한 요금제가 막혀버리는 바람에 이젠 곡괭이도 재료를 새로 구해서 매번 만들어야 하는 번거로운 과정들을 다시 거칠 수밖에 없게 된 거죠. 잘못된 걸 고치는 게 당연한 거긴 한데 유저들이 평소에 불편해했던 드래곤볼 마냥 사방팔방 흩어지는 드랍템 문제라든가 또 그것마저 줍는 걸 방해하는 이 사람만한 잡초 문제들, 그리고 분명히 때린 건 난데 데미지도 내가 받아버리는 무장색 산적들 문제까지 유저들이 평소에 불편해하거나 결핍을 느낀 문제들은 보름이 되도록 아무 소리도 없으면서 유저가 조금이라도 꿀 빠는 것처럼 보이는 문제는 즉시 처리해버리는 결단력을 보고 나니 이 게임도 유저를 어떤 대상으로 인식하고 있는지 대충 짐작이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 중에 제가 제일 불편했던 건 열심히 모은 아이템을 별도로 보관하는 방법이 아예 없다는 부분이었는데요. 이 게임은 아직도 아이템을 모아서 보관하는 상자나 보관함 같은 게 하나도 없는 상황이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언제 어떤 콘텐츠가 추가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요한 아이템들은 이렇게 필드에 뿌려서 보관하는 방법으로 아이템을 모으고 있었죠. 그러다 우연치 않게 집 밖에서 쓰레기를 버리다가 광물들이 버려진 자리에 그대로 탑처럼 쌓이는 현상을 목격하게 됐고, 근데 또 이렇게 아이템이 쌓이는 걸 보고 있자니 또 다른 아이디어가 떠오른 게 저런 식으로 한양성도 어떻게든 기어 올라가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번뜩 스쳐 지나간 거죠. 근데 돌멩이로는 아무리 해도 서너 층 이상 쌓이지 않기도 했거니와 또 올라간다고 해도 뭔가 불안불안한 느낌이 있어서 이걸로 올라가기는 사실상 불가능해 보였고, 그나마 크기도 큼지막하고 재료도 비교적 덜 들어가는 조리대를 쓰는 게 괜찮겠다 생각을 했죠. 근데 아무리 크고 안정적인 조리대라 해도 그 자리에서 몇 층을 쌓아 올릴 순 없는 노릇이었고, 이 높이도 생각보다 어마어마한 것 같아서 아예 날을 잡고 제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이 조리대 계단을 만드는 것이 굉장히 까다로운 게 잘못하면 저렇게 오른쪽 틈으로 빠져버리기도 하고, 또 한 땀 한 땀 쌓을 때마다 계단 전체가 출렁이는 이 아찔한 상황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게 작업을 진행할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혹시나 부족할까봐 좀 넉넉하게 계단을 만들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과하게 넉넉한 감이 또 없잖은 것 같아서 남는 끝부분을 좀 무너뜨려서 윗줄에 재활용하자 했더니만 이게 또 아래를 뽑아도 위에 있는 친구들은 멀쩡히 떠있는 기이한 버그를 발견하게 됐죠. 그래도 혹시나 와장창 무너져버리면 꼬박 하루를 고생한 게 그대로 날아가 버릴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한 부분만 뽑아서 한양성을 오르기 위한 마지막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어느덧 성벽의 끝이 코앞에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근데 이 성벽이 사선으로 지어져 있다 보니까 이대로 넘어가는 건 좀 불안한 감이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상으로 계단을 쌓는 건 무너질 위험이 있으니 아예 이 틈에 남은 조리대를 채워서 성벽까지 걸어 넘어가는 방법으로 계획을 바꾸게 됐죠. 하필 입구가 무너져버린 계단을 어떻게 수습해야 되나 걱정하던 와중에 어차피 망한 거 그냥 뛰어넘어 볼까 하는 생각이 문득 스쳐서 이왕 조진 거 모 아니면 도다 하고 냅다 뛰었더니 얼척없이 여유롭게 성벽을 훌쩍 넘어와지더라고요.
혼자 뻘짓을 좀 많이 하긴 했지만 결국엔 한양성 꼭대기에 오르고야 말았습니다. 마침 여기 걸려있는 현판에도 한자가 또렷하게 쓰여있어서 직접 확인을 해봤는데요. 쓰여있기로는 천파안이라고 쓰여있긴 한데 아무리 찾아봐도 이런 현판에 대해서는 찾을 수가 없었고, 대신 강화산성의 남문 이름을 안파루라고 하던데 혹시 그걸 왼쪽부터 잘못 쓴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쩌다 남한산성에서 강화도까지 와버린 건진 모르겠지만 기왕 이렇게 온 거 강화산성이라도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아쉽지만 여기도 들어가지 못하게 막혀 있었습니다. 여기가 만약에 강화도고 제가 남한산성에서 온 거라면 분명히 중간쯤에 한양이 있어야 하는데 이젠 다시 진짜 한양을 찾아 떠나야 할 때가 온 것 같네요. 마침 이번 업데이트 때 이 장승이라는 아이템이 새로 추가가 됐는데 이걸 원하는 데 꽂아두면 방위 표시에 장승을 꽂아둔 방향까지 같이 나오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아이템이더라고요. 뭐 물론 저것도 10개 20개 늘어나면 어떻게 구분할 생각으로 만든 아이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제 첫 번째 베이스였던 강화산성으로 추정되는 것을 뒤로 하고 또 새로운 무언가를 찾아 모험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꼭 한양에 닿길 기대하면서 재밌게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